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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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shot.
오늘 샷 감각이 좋으신데요?
아, 두 잘 걸렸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Good shot.
아, 제대로 해야 되겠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왼쪽으로 꺾인 사백이십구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살려주나? 야, 카트는 맞으면 안 됩니다. 스탑. 오, 씨.
Lucky.
오씨!
제가 저 꽤 된 거 알죠?
어우, 큰일 날 뻔했어. 씨. 오씨. 어. 아, 볼 드롭 했는데. 어, two on 해야지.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이 오비라인과 가까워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팔 번 쳐야 되겠다. 팔 번.
Ready.
팔 번 쳐서 좀 띄워야 돼.
Ready.
큰일 날 뻔했어. 어우, 살려줬네. 아, 스탑. 아, 잘 맞았는데. 스톱을 안 해주네. 구 번 칠 걸 왜 했어?
정말 멋진데요?
아, 생각을 안 했다. 구 번 쳤어야 돼. 너무 잘 맞았어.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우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Concede birdie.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꺾인 이백팔십삼 미터 거리의 파포 홀입니다. 슬라이스 바람 타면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습니다.
어우, 슬라이스 바람 탄대.
참고하세요.
그냥 또 드라이버 치든지 해야지.
Rough.
큰일 날 뻔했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자꾸 그러니까 스핀이 자꾸 걸려.
Good shot.
스톱! 스톱! 서야 돼, 서야 돼. 그렇지.
Concede.
아, 드라이버 쳤는데 이거 또, 또, 또. 잘 되네. 아. 스톱 하라고 했는데, 스톱 하라고 하니까 말, 말도 들어서. 오늘은 오십이 들어오는 풀 때려야지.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백삼십을 다 쳐야겠다.
Ready. 이번 홀은 백이십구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시면 됩니다.
바람 불어. 그렇지. 아, 또 가운데 보고 쳤는데 이렇게 가야 되네. 좋았어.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홀컵 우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어야, 스톱! 어, 세다, 야. 아, 아, 많이 봤어, 많이 봤어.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홀컵 바로 보시겠습니다.
어, 뭐야? 아이, 들어갔는데? 에.
깔끔하게 마무리했네요.
어, 들어갔네. 야, 세월 버디 시동. 아, 아깝다. 이놈이 또 하나만 잡을 걸 그랬네. 에휴, 아깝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사백칠십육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티박스를 좀 옮겨야 되겠다.
드로 걸어야 돼.
Ready.
카트는 맞아야 돼. 오, 야야. 오.
Rough.
야, 저 two on 할 수 있겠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Two on 오 번 쳐야 되겠다.
Ready. Ready. Ready.
아, 덜 맞았는데. 어, 좀 더 올라가지, 선생님. 아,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잘 맞았는데 좀 덜 맞았어. Two on 할 수 있는 기회인데.
Nice shot.
스톱, 스톱, 지나가지 마.
Concede birdie.
스톱, 스톱, 지나가지 마. 스톱, 스톱, 지나가지 마. 스톱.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오늘은 아이언 쳐야 되겠다.
Ready. 이번에 치실 홀은 삼백이십팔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시면 됩니다.
어, 벙커 잡아줘야 돼. 아, 스톱, 스톱, 스톱. 벙커 잡아줘. 벙커 잡아야 돼. 어우, 스톱 하라니까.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어우, 어우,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스톱 했는데, 어우, 다행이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백이십 쳐야 돼. 아, 벙커네. 아, 벙커에서 쳐야 돼. 아, 피칭 클 것 같은데.
Ready.
자, 오십이 쳐야 돼. 백이십이라서 오늘은 벙커, 벙커 매트였네. 백이십 쳐야 돼, 백이십. 악셀 밟았다 놨다 그냥 해야 돼. 지금 다 쳤는데. 스톱! 스톱! 아, 잘 맞았는데, 아, 좀, 좀 컸네. 아, 백이십 치려고 했는데. 아, 스톱 하라니까 말 안 들어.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스톱 하라니까 말 안 들어. 아.
Ready.
Birdie chance.
오른쪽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아, 좀 더 가야지. 아, 그럼 concede 받을 거 아니야. 아, 짧지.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짧았어.
Ready.
들어가야 돼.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어우.
Nice par.
어우, 큰일 날 뻔했어. 이에, 이야, 이에 들어갔어. 어우, 큰일 날 뻔했어. 어우, 한타 이를, 이를 파네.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Ready. 오른쪽으로 꺾인 이백구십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오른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Ready.
벙커 건너가야 돼! 아!
Bunker.
아, 벙커 들어가지 말라고 했는데 벙커를 자꾸 들어가네. 아이고. 너무 크면 안 되겠다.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아, 이런 또, 또 페어웨이 네트를 왜 놓고 치라고 그러네.
Ready.
너무 클 것 같은데. 에이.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Ready. 왼쪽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아, 더 봤어야 되네. 에이.
Concede.
축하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더 봤어야 되네, 이거. 아, 아, 그럴 거면 two on 할 걸 그랬는데, 씨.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아,
Ready. 여기는 백삼십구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피칭을 쳐야 돼. 어, 근데 짧어. 백사십 쳤는데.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Birdie chance.
날려.
음, 우측으로 세 컵 받습니다.
세 컵. 야가지 말면 이거 들어가지. 아시아! 세 컵 잘 봤어. 아, 좋아, 좋아.
세 컵 잘 봤어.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꺾.
오비 지역입니다.
Ready.
아이고, 또 저거 드로우 쳐야 되네. 어, 근데 오른쪽 보고 쳤, 쳤는데, 야, 왼쪽 위험할 것 같아서 우측을 봐야 돼, 이거는.
Fairway.
우측 보고 쳤어, 나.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또 땡길 것 같은 느낌인데 다 치워야 되겠네.
Ready. Ready. Nice.
어, 다 쳤는데? 홀스윙 다 했어. 그런데 딱 붙어버리네. 이것도 넣어야 되네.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Ready.
홀컵 왼쪽으로 공 하나 정도 보시면 됩니다.
어우! 들어갔어. 어우. 자, 전반 여섯 개. 아, 오 번 같은 경우는 투 한 번씩 했거든요.
동평촌의 국내산 메밀식품 전문입니다.
말을 안 들어.
오늘 건강 메밀 배추전 어떠세요?
좀 넣으라고 했는데 말 안 듣네.
역시 동평촌 메밀 배추 참 맛있습니다.
말 안 들어. 이거 시켜야 돼. 아니, 후반부터 이제 잘 쳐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을 주중을 좀 쉬어야 되겠다. 휴식 좀 해야 되겠다. 부사장님 몇 번 옮겼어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 나는 이거 돈 벌고 왔는데 내가 됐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아야, 주중에 쉬어야 되는데.
이번 홀은 삼백십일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페이커 망했어. 아, 힘든데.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시면 됩니다.
어. 와, 톡, 톡 갖다 쳐버렸다 내가 지금. 톡 갖다 쳤는데.
Rough.
톡 쳐야 되겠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Ready.
조금만 더 굴러가야 돼. 어, 잘 쳤어. 아, 좀 더 갔으면은 진짜 컨시드인데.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Birdie chance.
홀컵 바로 보시겠습니다.
아, 지금 버디했다, 야. 여기는 또 조심해서 쳐야 되겠네. 어, 잘 좀 하죠. 아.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벙커를 조심하세요.
오, 야야야, 때부터 굴르나? 어이구, 괜히 힘을 빼버리네. 아,
Fairway.
괜히 힘을 빼가지고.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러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오십 도 좀 쳐서 붙여야지.
Ready. Good shot.
빨리 떨어져야 돼. 빨리 안 떨어지니까. 그러지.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자, 이것도 왼쪽을 끝으로 쳐야 되는데.
어, 좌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한 컵이네. 오! 깜짝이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왜? 어, 깜짝 놀래네. 아씨, 왜 이렇게 놀래. 아유, 진짜 이거. 어, 깜짝 놀랬어. 어우. 어우, 씨, 이거 깜짝이야. 어, 놀랬어, 놀랬어. 어, 놀래라, 놀래라. 아, 놀랬네. 아, 놀랬어, 진짜. 이게, 이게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그래서 튀기지, 튀어버리니까 그러네.
Ready. 이번에 치실 홀은 사백칠십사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아, 이거 또 위험하겠다.
왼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생각보다 오른쪽에 떨어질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 당길 것 같아. 씨. 왼쪽으로 걸어버리는 게 낫지.
참고하세요. Ready.
아, 스탑. 됐어. 어, 야야. 아, 열렸어. 열렸어! 아, 진짜. 왜 그래, 오늘. 아, 잘 쳤는데.
조교수
멀리건.
아, 들어가려는데, 씨, 들어가 안 걸리냐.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손목 썼는데 손목을 안 써버린다.
이번 홀은 사백칠십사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아, 손목 써야 돼.
슬라이스 바람 타면 오른쪽으로. Good shot!
그래, 이렇게 쳤어야 되네. 아, 그래서 그냥 그거였네. 아, 그러네. 아씨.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왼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생각보다 오른쪽에 떨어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야, 이걸 해야지. 이글이다, 이거.
Nice on. Replay.
아, 오비를 안 내고 쳤으면 좋았는데. 마콜은, 마지막 홀은 이게, 저, 저, 그거네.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어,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오! 세, 세네. 어. 아, 드디어 이글 했다. 아, 이글 했어, 이글, 이글. 어. 좋아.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백십팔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오늘 백이십사 칠 것 같아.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시면 됩니다.
야, 완전히 이제 내려 찍어도 걸치고, 야, 백스핀! 야, 백스핀 걸리면 어떡해요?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자, 왼쪽.
홀컵 좌측으로 네 컵 받습니다.
네컵. 아, 치다가 서버렸네.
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치다가 서버렸어. 에라, 진짜. One on 시켜야 되는데, 이거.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꺾인 이백팔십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One on 시켜야겠다. 어, 선생님? 어, 살려줬다. 어, 오른쪽 괜히 틀었는데. 야, 야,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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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어우씨. 어, 큰일 날 뻔했네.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아, 스톱, 스톱, 스톱. 아, 크지? 야, 스톱! 아, 너무 컸어. 아, 붙이려고 했는데. 에휴, 씨. 아, 말 안 들어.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아, 말을 들어야지.
홀컵 우측으로 네 컵 받습니다.
어, 잘 봤어. 오. 저 줄줄이 좀 칠게요. 네, 다섯 번 칠 거예요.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Ready. 지금 치실 홀은 사백십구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이거 조심해서 치워야 돼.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시세요.
어, 오우씨, 야, 야. 큰일 날 뻔했네요. 이거 잘라가야 돼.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양쪽 모두 오비라 위험합니다.
일단, 씨. 사 번 쳐서 잘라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가운데 보고 쳐야 되겠다. 땡길 것 같아.
Ready.
낮게 빼서 낮은 탄도로 쳐가지고. 뭐 이거 육십이 분 켰다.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낮은 탄도로 쳐서 가는 게 좋아.
Ready.
백을 쳐야 돼. 아, 참 두껍게 맞네. 에이, 아이 진짜. 아, 좀 더 갔어야 되는데. 백 미터 풀을 했는데 너무 두껍게 맞았어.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좀 왼쪽 봐야 돼.
Birdie chance.
왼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Ready.
오, 스톱, 스톱, 스톱. 아, 왼쪽 한 컵 못 봤네.
Concede par.
아, 왼쪽 한 컵을 안 봤어. 아씨, 한 컵 보고 쳤는데 이런 씨. 스톱 했는데 씨, 뭐 한 컵 보고 쳤는데. 에이, 말 안 들어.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아이고, 말도 안 들어요.
여기는 백오십팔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아, 구 번 쳐서 떨어져야 돼.
슬라이스 바람 타면
바퀴를 내릴 건 찍어버려야 돼. 아, 스톱, 스톱, 스톱. 야, 스톱 하라니까! 스톱 하라니까. 아이고, 씨. 스톱을 했어야지, 씨. 이렇게 그냥 가면 어떡해. 어, 똑바로 쳐야 돼, 이거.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Birdie chance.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아! 땡겼어, 뭐야.
Concede par.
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똑바로 쳤는데 이런 씨 땡기냐. 아, 가까이 붙여놓고. 아, 잘 붙였는데 이렇게 땡기냐. 아, 흔들려 버리네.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아, 씨. 아, 가까이 붙였는데 왜 자꾸 땡겨.
왼쪽으로 꺾인 삼백이십육 미터 거리의 파포 홀입니다.
아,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들어가면 십이 언더 해야 되는데. 에이씨.
아, 잘 쳤는데.
오비 지역입니다.
아, 아, 똑바로 쳤는데 땡기지. 아. 어, 야, 야, 선생님. 내려와. 어우, 다행이다. 큰일 날 뻔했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람이 뒤에서 불어서 공이 조금 더 날아갈 수 있습니다.
어우, 뒤에서 불고 있대.
참고하세요.
두 번 다 쳐야 돼. 아, 야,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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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야, 이거 에이프런에서 넣어야 될 것 같아.
Apron.
너무 땡겼었어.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Birdie chance.
몇 컵 정도 봐야 되는 거야?
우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아, 또 약해. 아, 이건 또 보기를 하면 안 되는데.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를 못 쳐가지고.
홀컵 바로 보시겠습니다.
어, 어, 파운드.
Nice par.
나이스 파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근데 이거 십이 언더 해야 돼, 이거? 아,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오른쪽으로 꺾인 삼백육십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시면
Good shot.
오늘 풀 때려버렸겠어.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풀스윙. 풀스윙 다 했는데 왜 이렇게 짧어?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홀컵 왼쪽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내리막 감안하세요.
어! 아, 짧은 거 놓쳤는데 이런 걸 넣네. 아, 좋았어. 아,
라운딩이 종료되었습니다.
어, 훅을 잘 바꿨다. 아, 다행히. 야, 적중률 백까지 올라갔는데, 야. 씨. 터닝 포인트도 쳐야 되네. 예.